여러분, 꿈지가 봄, 여름, 가을, 겨울으로 바뀌었던 것 알고 계셨나요? 이번 학기에도 곧 꿈지가 나오겠죠? 지금 한번 이번 학기 꿈지를 만나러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꿈쟁이 여러분, 하하 리포터입니다. 제 손에 들려있는 이 꿈지에 대해서 여러분은 얼마나 아시고 있나요? 지금부터 꿈지의 역사와 변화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시작해볼까요?
제가 전에 듣기로는 어, 이천이 년 서산 꿈의 학교가 시작되기 전인 어, 전신이 아라, 아가피아 꿈의 학교가 있었잖아요. 그때부터 이미 꿈지는 시작됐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어, 꿈의 학교에서는 기본적으로 실력이라 하면 말하기, 읽기, 쓰기, 듣기를 실력으로 정의를 하고 있죠. 어, 학생들이 조금이라도 더 실력 향상을 위해서 많이 읽게 하고 또 쓰게 하고 이런 훈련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글들을 모아서 직접 발표되고 다른 사람들한테 읽히게 함으로 인해서 어, 학생들의 실력 향상뿐만 아니라 그 자기가 쓴 글이 직접 발표되는 그런 경험까지 하게 하기 위해서 어, 꿈의 학교의 꿈지는 계속 유지가 되고 계속해서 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나 이런 학교 입장에서는 아이들이 이렇게 쓴 글 이런 걸 보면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그런 글들이 좀 많이 자랑 좀 하고 싶어서 그렇게 쓴 부분도 있습니다.
꿈지는 대표적으로 교육 칼럼, 감상문, 우리 반을 소개합니다. 사진으로 보는 학교 이야기 등 다양한 목차들이 있습니다. 첫 페이지에는 교육 칼럼으로 꿈지의 말씀이 담겨 있고 학생들뿐만 아니라 꿈의 학교 선생님들의 감상문, 다양한 주제의 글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꿈지의 꽃이라 불리는 우리 반을 소개합니다. 우반소는 다양한 컨셉으로 우리 반에 있는 친구들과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또 고등이 된 선배들의 옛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꿈지의 마지막을 장식해주는 사진으로 보는 학교 이야기인데요. 여러 사진으로 꿈의 학교 이야기를 엿볼 수 있습니다. 현재 아람님께서는 기획으로 그래픽 동아리에서 우반소 사진 편집, 디자인을 책임지고 있고요. 앞으로 꿈지에서 더 다양하고 좋은 이야기 담길 수 있도록 꿈쟁이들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 하라 리포터였습니다.